1, 2, 3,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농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텃밭 애플 수박하고 일반 수박 순치기를 해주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수박은 순치기만 잘해줘도 많이 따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본연의 업무가 바쁘다 보니까 텃밭에 자주 못 왔는데요. 벌써 많은 애플 수박이 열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쁘게 애플 수박이 매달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중간중간에 새끼 또 큰 애들도 이렇게, 여기도 두 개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다는 따먹을 수 없겠지요. 그러나 순치기만 잘 해주신다 하더라도 웬만큼은 애플 수박을 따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긴 뭐 주렁주렁주렁 열려서 여기도 두 개 달렸고요. 과연 이 애플 수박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 이게 지금 걱정입니다. 그래서 애플 수박을 매달아 줘야 될까 이런 걱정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오늘 밭에 나왔으니까 순치기를 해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긴 되게 크네요. 이건 꼭 복수박 같이 생겼네요. 자, 다음은 이제 복수박 밭입니다. 그리고 망고 수박 이렇게 지금 심어져 있는 밭인데 넝쿨이 많이 자라고 있죠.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이제 바닥에 있는 것들은 수박이 밑에 이제 바닥에 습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쁘게 안 자랄 것 같아 가지고 저희 농원에서 이제 만든 겁니다. 요러 가지고 이제 받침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제 커지면서 여기 얹혀서 자라게 됩니다.
자, 저 안에도 지금 하나가 보이는데요. 보이시나요? 예, 이거 이제 깔아주면 얘가 좀 더 이쁘게 자라겠죠. 아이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네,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비가 와도 수박이 이제 바닥에 잠기지 않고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좀 좋은 것 같아요. 또 저 밑에도 하나 있는데 그건 이따가 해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이거는 복수박 같은데 생김새가, 자, 보이시나요? 자, 얘도 이렇게 얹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크기도 미리 미리 이렇게 얹어 두면 얘가 커지면서 여기에 얹히게 되겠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긴 또 많이 컸네요. 여기도 다른 하나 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반 수박입니다. 일반 수박. 우후. 굴러다녀. 자, 이렇게 해주면 바닥에 이제 물이 흐르더라도 떠 있기 때문에 얘가 상하지 않고 잘 자랍니다. 자, 여기도 일반 수박 지금 4개 심었는데 지금 열린 것만 한 5, 6개 정도 열린 것 같아요. 자, 이쁘게 놔줬고요. 또 여기도 아직까지는 크기가 딱 맞네요. 자, 순을 밟지 않도록 잘 가서 여기도 좀 크게 하나 달려있죠. 수정도 잘 된 것 같고요. 동글동글하니. 자, 이제 햇볕 잘 보고 자라야죠.
야, 이거 한 손으로. 이샤. 자, 잘못하면 꼭지가 또 떨어지니까. 자, 여기도 하나 해놓고, 여기도 하나 보이네요. 잘 자랄 수 있겠지요. 자, 가지고. 자, 여기도 일반 수박인데 보이시나? 가지, 아들 가지 하나에 지금 하나 정도에 달렸습니다. 자, 여기도 그냥 있으면 뜨거운데 또 뒤니까 이렇게 올려놓으면 안전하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이쪽에도 지금 추가로 애플 수박을 다른 방법으로 지금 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여기 조그맣게 달렸을 때 잘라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 가지고 지금 위에 망에 얹혀져 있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고요. 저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망을 지탱하면서 자라야 되는데 와서 신경을 못 쓰다 보니 그랬고요. 네, 여기도 수박이 하나 있네요. 자, 이러면 이제 곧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장마가 오더라도 물속에서 수박, 물속에 있는 수박을 먹는 일은 없을 겁니다. 이렇게 됐고요. 딴 데도 달린 게 없나요? 지금 이제 자라고 있는 게 보이고, 자, 해줬고, 저 밑에도 하나 있네요. 구기자밭까지 침범을 해서 여기 또 한 마리가, 한 놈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얘는 자, 이렇게 놓으면 잘 굴러가지도 않을 거고요. 잘 그럴 것 같습니다.
저기도 하나 있네요. 조심해야 됩니다. 순을 밟을지 모르니까. 일단 이거 깔아놓고 순정리는 해주는 걸로 이렇게 하기. 여기 좀 보이죠? 자, 이렇게 놔주면 되고, 네, 요 밑에도 지금 하나, 어휴, 집게 들려가지고. 어휴, 요거에 눌려가지고 수박이 찌그러졌습니다. 자, 찌그러져서 약간 못생겼는데 어쨌든 크고 있으니까 보이시죠? 눌려가지고 고기 어떻게 자라고 있었냐. 아이고 씨, 저 밑에도 요 밑에 어디 있던데, 여기 또 두 개 있네. 자, 보이시죠? 이건 아마 복수박, 망고수박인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또 저쪽에 하나 더 있는 거 봤습니다. 밑에 여기 많이 컸네 얘도. 자, 잘 자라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참외는 아직 자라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생김새가 복수박 같이 생긴 게 하나 보이는데요. 얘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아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도 하나 있네요.
자, 요것만 뭐 잘 달리면 올 여름도 수박은 가족들이 놀러와도 따먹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외는 제가 순을 못 치고 있어서 정리가 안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했고, 지금 이제부터 이제 보이는 대로 수박 순지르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니다 보니까 가위를 어디다 뒀나 모르겠네. 저기 있네. 보겠습니다. 일단 순 보이는 거. 아이, 또 안 되는 걸 갖고 왔나? 아이씨, 안 되는 걸 갖고 왔나봐. 순은 보이는 대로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통풍이 잘 되겠지요. 순이 워낙 많아서 원순인지 원순인지 알 수가 없네. 최대한 하는 데까지 해주면 이제 농부의 일은 끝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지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커나가겠죠. 이거는 주순 같은데 주순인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지금 이제 맺었을 때 얘네를 여기 주변을 이제 잘라주는 겁니다. 네. 가위가 안 들어서 못 잘라주겠네. 잘라주면 여기 이제 딱 걸리겠죠. 가위를 바꿔와야 되겠습니다.